이제 조금 색다른 영상입니다. 요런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중국에서 알리에서 산 비누방울 소품입니다. 리뷰, 예, 요런 물건을 살만한지 안 살만한지, 예, 한번 제가 평가해 보겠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니까 비누방울 관한 이 놀이기구라든지 제품들은 제가 리뷰하는 게 어느 정도 우리 구독자분이나 우리 많은 우리 어린이를 두고 있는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 이런 거 촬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제품 리뷰. 이 또 비누방울 전문가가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이런 거는. 자, 일단은 제품이 이렇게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는 일단은 뭐든지 가방이 있으면은 이동하는 게 편합니다. 촬영 잘 되고 있나? 촬영되고 있어. 촬영되고 있어. 박스에는 이거는 실리콘으로 됐어. 실리콘 연결 공구. 요런 것들이 전부 이제 연결하는 부속품 같습니다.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쇼가 끝나고 나면은 비누방울 요렇게 떠서 잡아 넣어라. 7, 8, 여기 끝입니다. 설명서 보고 해야 돼. <laughs> 그냥 설명서 보고, 설명서 이 중요하거든. 설명서 돼 있네 뒤에. 잘 놓고, 이거 일단 평대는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고 나니까 한 20, 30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몇 분 정확하게 조립하는데 30분, 30분 걸리네. 조립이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지금 보니까 이 가방 필요 없습니다. 이거를 쓰고 다시 이거를 분해해서 해체를 해서 이 가방에 넣고 다음에 또 조립한다. 이거는 아마 짜증만 납니다. 내가 봤을 때. 그래서 그냥 이대로 이렇게 들고 당겨야 됩니다. 들고 당겨야 되는데, 이거 보니까 저는 이거를 이런 쪽에, 뒤쪽에, 이런 쪽에 실리콘도 좀 치고, 그래서 보강을 해서 좀 튼튼하게 해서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단단합니다. 퀄리티는 괜찮네. 단단해요. 그러면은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 한 10년, 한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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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11, 2년. 이거 다 쓴 지 오래됐어. 제가 여기 중국산 파란색 갖고 왔고, 그리고 아크릴로 된 거, 저거는 예전에 아크릴 가게 가서 저렇게 제가 사이즈를 얘기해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저거 그때 만들 때 한 20만원 정도 줬습니다. 예, 주고 만든 건데. 예. 오, 크기가 지금 여기 속 들어갔어. 예, 여기 들어갔잖아요. 안에 지름은 이 중국산이 더 넓고, 바깥에 이 폭은 차이가 좀 납니다. 요거하고. 안 맞네. 요거 안 맞네. 요거는 맞네. 이렇게 해서, 요게, 요렇게 해서 들어서 요렇게 하는 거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제가 놔야 되니까. 사이즈. 자, 요래, 자, 91cm, 지름 91cm, 바깥 지름, 안지름이 71, 안지름 71, 그리고 요 사이 8cm, 요도 8cm, 깊이 약 7cm 정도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은 이제 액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제품은 현재까지는 제가 봤을 때 괜찮습니다. 이거 충분히 우리 가정집에서 아버님들 우리 아이를 위해서 한번 사서 해볼 만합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이 비누방울 놓고 이렇게 만들고 하면은 이 문제는 이게 폭이 이게 낮으면은 이게 들고 할 때 이 옆으로 액이 많이 넘칩니다. 넘쳐서 바닥에 많이 떨어지죠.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에 여기 이렇게 사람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이게 액 때문에 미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건 같은 거를 깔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액은 이제 10월 말에 썼던 거네요. 10월 말에 퍼레이드 할 때 쓰고 남은 액입니다. 두 달 정도 지나면은 저는 오늘 할 건 안 쓰는데 테스트 값 써볼게요. 자, 액을 부었습니다. 액을 이렇게 부어놨습니다. 액이 이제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가 지금 새는 건가 모르겠네. 여기 액 좀 나왔죠, 여기. 자, 저 한번 틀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조금 위치 이동시켜 놓고, 액이 새는가 안 새는가 한번 봐야 돼. 자, 열어놓고, 그다음 액을 어느 정도 부었느냐, 요건 넣어보면 됩니다. 넣어보면은, 여기 제가 누르면은 조금 잠길죠. 예. 잠길 정도로 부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뜰채죠, 뜰채. 채 이거를 여기 넣고, 이거 막 이렇게 흔들 필요는 없어요. 이거 묻히려고 흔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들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면 됩니다. 자, 애들, 이제 아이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이런 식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걸로 이렇게 감싸고, 위에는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 들어가는 거는 요게 편해요. 요게 더 쉽게 됩니다. 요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엄청 조심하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조심스럽게 해도 지금 주변에 비록 액은 많이 떨어집니다. 사람이 이제 두 명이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들어가도 되고. 요렇게 해서 하여튼 뭐냐면은 기존에 제가 예전에 쓰던 거였어요. 이게. 이거는 공연할 때는 지금 안 쓰는데 아이들 이제 간혹가다 체험이나 아니면은 우리 극장 공연했을 때 아이들이 비눗방울 속에 너무 들어가 싶은데 제가 한 명밖에 안 시켜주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극장 공연 온 우리 나머지 친구들 너무 하고 싶잖아. 그래서 공연이 다 끝난 이후에 아이들 포토타임 할 때 비눗방울 속에 들어가서 사진 찍는 그 시간에는 이제 요거를 활용해서 하려고 요걸 만든 거죠, 예전에. 그래서 지금 사용 안 하다가 이번 달에 인천에 가면은 인천에 극장 공연할 때 우리 모든 아이들 다 비눗방울 속에 공연이 끝난 후에 들어가게 만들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요걸 써도 되는데 이게 부피가 커서 이거보다는 부피가 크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아크를 만들면은 이거는 뭐 금액이 한 20만원 정도가 드니까 지금은 더 들 거예요. 이게 10년 전에 샀으니까 20만원 정도 드는데 요 중국산 알리에서 산 중국산 요거는 막 5만 몇천 원인가 4만 몇천 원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쓸만합니다. 쓸만해. 자, 특히 이거는 또 어디 제가 간혹가다 저한테 이런 거 사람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좀 만들어서 판매를 해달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그냥 뭐 이제 이렇게 큰 틀로 해서 만들어 써라 하는데 이렇게 큰 틀 밑에 틀 여기에 액을 다 부으면은 말도 한 통을 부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액을 부으면은 제가 보다시피 이 정도 나왔으니까 한 4리터, 한 4리터, 5리터, 4리터에서 5리터 정도만 있으면은 사람 들어가는 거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액을 좀 작게 사용하겠죠. 예, 작게 사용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액을 좀 적게 사용하니까, 예, 이만큼 이제 우리가 운영하기가 좋은 거죠. 예, 액이 이만큼 없어도 되니까. 그리고 요런 거는 뭐 유치원 어린이집에, 그런 데에서 아이들하고 뭐 바깥놀이하고 뭐 유치원에서 이렇게 놀이 같은 거 할 때, 비눗방울 놀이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괜찮고, 특히 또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에게 특별한 비눗방울 놀이를 하고 싶다. 예, 그럴 때는 요거 하나 샀어. 예, 그렇게 놀아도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좀 부피는 좀 큽니다. 갖고 다니기가 좀 불편한데, 그래서 갖고 다닐 게 많습니다. 많고. 그리고 뭐 이런 거 샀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아무리 도구들이 아무리 이렇게 잘 돼 있고 좋아도 비눗방울이 안 되면은 말짝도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돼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비눗방울입니다. 비눗방울 액. 비눗방울 액은 대한민국에서 판매하는 거는 인터넷에서 보면은 방울랜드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거기 액을 쓰든지 아니면은 뭐 버블맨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그쪽 액을 쓰든지 그러니까 사서 쓰면 됩니다. 요즘 한 8만원 정도 하는데 정 그게 좀 비싸다 그러면은 저한테 전화하시면은, 자, 우리는 요거를 우리 공연하는 분이 제 거를 사갖고 가서 쓰시는 분이 있는데, 한 2년 정도, 지금 2년 정도 됐고, 한 5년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직접 공연 중에 사용하는 액인데 요거는 제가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통에 20리터, 요 통은 5만원, 택배비 6,000원, 그래서 56,000원. <laughs> 밑에 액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좀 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뒤쪽에, 연결 부위에 실리콘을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액을 담기 위해서 요런 액 뜨는 도구를 같이 들어 있었습니다. 자, 이걸로 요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야 돼요. 시간 많이 걸리겠어요. 여기가 좀 더 넓으면은 바가지, 작은 바가지로 이렇게 퍼도 되겠는데 여기가 좁으니까 자, 뭐 시간이 많으니까 요렇게 해도 됩니다. 이제 손은 베리겠네요. 손은 베리고, 이거. 손은 베리고. 까물어, 까물어. 자, 이래 들어서 넣는 거는 비추합니다. 잘 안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애 들어가 있으면은 엄마는 사진 찍고 아빠는 요렇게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 가는 비눗방울 틀, 예, 사람들 가는 비눗방울 틀, 예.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예. 조금 조립하는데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리고, 조립하는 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있고, 요거는 뭐 조립하고 분해하고 조립하고 분해하고 이렇게 사용하기에는 힘듭니다. 예. 일단 한번 조립해 놓고는 계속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용해야 되고, 이렇게 사람들 가는 비눗방울, 중국 알리에서 구매한 비눗방울 틀, 제가 영상 올릴 때 이게 얼마인지 그거 캡처해서 같이 올려볼게요. 하여튼 괜찮습니다. 예. 일단은 뭐 이 플라스틱도 이 정도면은 뭐 튼튼합니다. 뭐 던지고 안 하고 이렇게 잘 신고 다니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이 틀, 아니 틀이 아니고 도구, 예, 뜰채, 예, 사람들 가는 뜰채, 요거 만드는 영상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를 만들 줄 알아야지 뭐 이거를 세트로 사용할 거 아닙니까? 예. 자, 내년부터는 우리 엄마 아빠들이 직접 아이들을 위해서 큰 비눗방울, 예, 아저씨가 넣어주는 거에 못 들어가면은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만드는 거는 다음에 제가 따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오늘 제품 리뷰, 사람들 가는 큰 뜰, 큰 틀, 쓸만하다. 배송은 한 5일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거 한 10개 더 살 겁니다. 더 사서 내년에 아이들 비눗방울 체험전, 비눗방울 놀이터에 거기에 사용하기 위해서 10개 더 살 겁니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